어, 그래.
안녕하세요.
수고가 많.
프리나움 레이드 이후입니다. 근데 오늘부로 십심연무 지급이 끝나거든요. 좀 제가 게을리 살기는 했는데 빨리 없어지는 느낌이네요. 뭐 그래도 심연 레이드까지는 가볼 생각입니다. 저번에 프리나움 레이드를 깨고 받은 보상. 수수료 면제권을 써서 박아줍시다. 어차피 유효 옵션을 뽑아도 실템 증량이 낮고 비쌉니다, 비용이. 그래서 그냥 면제권으로 붙여만 줍시다. 구색이라도 맞추게. 끝.
어딜 가더라도 항상
사실 이거 깨려고 한 거임. 받은 악세들로는 이렇게 껴줍시다. 그 후에 시선 초상을 돌아줍시다. 초상의 경우는 렘메가 잘 잡혀서 괜찮은데 시선은 좀 힘듦. 버스 타거나 던전을 5분씩 패도록 합시다. 왜 이렇게 자세하냐면 내가 혼자서 해봤거든. 참 힘들고 슬퍼도 꼭 해야 하는 과정이니까 해줍시다. 힘들고 슬프게 클리어. 초상은 그냥 렘메로 기억기억. 아, 그리고 미션 보상에 circlet이 있을텐데 껴줍시다. 무제한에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그리고 둘 다 3판씩 깨고 나면 정령석 쐐기와 조각 선택권을 줍니다. 딜러의 경우 황색, 노킬의 경우에는 녹색을 받아주세요. 물론 노킬의 경우 황색을 선택해도 괜찮음. 차이가 크지는 않고 자기 딜링에 조금 힘을 주고 싶다면 황색도 기억지으. 5개는 뭐를 받냐면 링은 양극화 2개, circlet은 쿨감, 아머는 물마방 증가에는 댐감도 기억지으. 그리고 circlet은 자기 주력 라인에 따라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 후 받은 아티팩트 장비의 쐐기를 사용 후 박아주시면 됨. 꼬선생 4번째를 12단계까지 깨면 획득 가능. 물론 이 마스터 아티팩트 4단계 달성이 좀 오래 걸립다. 받을 수 있는 거 받으면서 천천히 깨주세요. 저의 경우는 링까지 획득. 아참 쐐기는 베티에게서 정령석 조각으로 제조가 가능합니다. 아니면 게시판에서 사셔도 무방함싸요. 정령석 조각은 아티팩트 장비에 방금 바른 옵션을 극작 띄우는데 씁니다. 링은 2%, circlet 네클은 5%입니다. 아머는 상관 X. 그러니까 꾸준히 외곽도 매일 돌아서 옵션을 높게 띄워줍시다. 참고로 황색을 쓰는 이유는 황색이 가장 좋기 때문. 나머지는 녹을 제외하고는 안 씁니다. 절대. 그 후 트리키하우스 5판을 돌아줍시다. 다 돌고 나면 보상받기. 받은 장비의 그림자 주문서로 감정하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따라와 주세요. 받을 수 있는 보상은 다 받아주세요.
재련권은 우선 상장 바르시고 이 옵션 부여권은 저 따라서 박아주세요. 장갑은 초월 강렬 라인에 맞춰서 우녹이면 녹옵션, 1옵션은 모스댐, 3옵션은 HP 이하 박아주시면 됩니다. 1, 3옵션은 전부의 공통입니다. 옵션 박아주고 티르노그 1캡 깨진 걸로 재련도 해줍시다. 옵션 부여. 이렇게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 후 상의도 똑같이 옵션 박아주기. 상의의 경우 이 옵션은 추피녹은 녹옵션입니다. 이러면 이제 상장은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소켓을 세팅해줄 겁니다. 당연히 만크극 표를 보고 이제 만크극을 맞춰야 함. 그 전에 게시판에서 빨간 쐐기 하나, 파란 쐐기 4개 사주세요. 방어구와 무기에 박으면 소켓 한 일입니다. 무기에 소켓 현마로 띄우고 저의 경우는 이 세팅 그대로 만크극이기에 남는 부위에는 사냥석을 박아줄게요. 역시 게시판에서 구매 가능. 남는 부위는 전부 사냥석으로 보댐증 2.5%를 띄우시면 됩니다. 크리가 조금 남으니까 무기에도. 이러면 세부 스탯 조정도 끝. 이후에는 상장만 텐에 끼고 하시는 홍해 기억기억. 아직 두 부위는 못 씁니다. 사냥석은 이 영웅 던전에서 수급이 가능해요. 그냥 이전의 던전이 랜덤으로 뜨는 쉬운 던전임. 여기서 매일 3번 클리어 보상으로 주는 증표를 들고 글레이브에게서 교환 가능. 여기도 매일 3판 도셔서 파셔도 되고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가이드 중에서 이 미션이 문제인 분도 있을 텐데 한번 깨셨으면 여기서 주간캐로 회수권이란 걸 획득 가능합니다. 이게 사용하면 이렇게 보상을 다시 획득 가능. 0%가 되어서 다시 파티에서 버스를 받을 수 있으니 매주 씁시다. 역시 게시판에서 구매가 가능.
다만 효율은 나쁘니 악세가 급하지 않다면 비추입니다. 그 이후 퍼핏 극장 테마파크 입구 광란의 콘서트 5판, 그림자 백작의 성 한 판을 깨주세요. 던전이 평면적이어서 그냥 따라만 가면 됩니다. 다만 진짜 던전이 그지 같아서 투지 꼭 마시고 같이 갈 파티원 하나 데려가세요. 진짜 저는 돌다가 울 뻔했습니다. 이제 보상들을 전부 받아줍시다. 재련권은 4개니까 전부 다 발라주세요. 강부는 솔직히 둘 중 아무데나 발라도 됩니다. 어차피 후에 그림자 성을 더 돌아서 강화할 것이기 때문. 옵션권은 저 따라서 발라줍시다. 3개가 비긴 하는데 뭐 3옵션 먼저 하면 됩니다. 하위 2옵션은 쓰레기라 뭘 써도 상관없거든요. 이것도 역시 나중에 3개 더 받아서 마무리하면 됨. 그럼 이제 텐의 사셋을 장착 가능합니다. 어머 칭호 바꿔주고 이제 리액터를 박을 겁니다. 이건 상위 던전에서만 파밍이 가능하므로 지금은 삼시다. 디메리트는 앞에 메리트는 뒤쪽이에요. 메리트는 최소 양극화 2%로 보시고 디메리트는 HP나 보댐감 같은 의미 없는 옵션 위주로 가격과 잘 조율하시면 됩니다. 여기 장비 개조를 통해서 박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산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텐의 장비도 완성. 이제 다시 그림자 성을 가야죠. 이제 세팅도 어느 정도 끝이 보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만 세부적인 사항이나 매일 해야 하는 건 정리를 못했네요. 나중에 따로 묶어서 올릴까 생각 중입니다. 아니, 생각만 하지 말고 올려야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